우승하고 싶다 손 들어주세요. 번쩍 번쩍 번쩍. 자, 번쩍. 어, 우리 검은색 옷 입으신 분, 예, 나와주세요. 나와주시고, 예, 본인 나와, 예, 본인이요. 그리고 또, 또 한 분. 나 정말, 우리, 어, 예, 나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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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혼자 일단 나오세요. 예, 우리 두 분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예, 나와주시고요. 나와주세요. 실례지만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?
수원에 화성에서 온 손하진입니다.
화성에서 오신 분이고요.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?
성남에서 온 최윤미예요.
화성과 성남입니다. 화성과 성남의 두 여인분들의 가위바위보 대결이 있겠습니다. 우리 화성분이 이길 것 같다 X로, 성남분이 이길 것 같다 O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그만 놔주세요. 네, 둘 중 한 군데만, 둘 중 한 군데 선택해야지 발 걸리면 안 돼요. 자, 좋습니다. 어, 우리 수원분 지지하시는 분이 이렇게 많습니다. 이길 것 같다 파이팅! 하나, 둘, 셋! 파이팅 좋아요, 파이팅 좋아요. 이길 것 같다 파이팅! 하나, 둘, 셋! 좋습니다. 파이팅 좋습니다. 자, 우리 등을 맞대, 일단 인사 상황 인사 안녕하세요. 예, 뒤를 등을 맞대주시고, 이제 손을 높이 들어주시고요. 자, 나와주세요. 우리 친구들은 다치니까 손 높이 한 손, 한 손 머리 위로, 한 손 머리 위로, 한 손 머리 위로, 한 손 머리 위로, 한 손 머리 위로. 예, 말을 좀 들으시라고요. 예, 정말. 자, 다시 한번 성남 화이팅! 하나, 둘, 셋! 화성 화이팅! 하나, 둘, 셋! 좋습니다. 갑니다. 대망의 가위바위보 대결. 어떤 분들이 끝까지 살아남을지 가위바위보! 화성 승리! 자, 우리 나머지 들어가시고요. 우리 성공하신 분들만 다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